예비후보 등록은 언제 하십니까?
면접 보고 다음
다음 주 목요일 좀 발주하시겠네요. 그죠? 예비후보 등록을.
상을 봐야죠.
공천 확정되고 나간데 하시는 거 아닙니까?
제가 한번 여쭤볼게요. 어느 게 하는 게 맞겠습니까? 남다른 추진력을 인정을 받아 전국 17 공정과 상식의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 누구보다 앞장서 일해왔습니다. 네 번의 도전 끝에 도시융합특구 지정을 이끌어냈습니다. KTX 역세권 복합특화단지 건설, 국가첨단 전략산업 2차전지 특화단지 지정, 울주의 미래 발전을 앞당길 사업들을 하나하나 빠짐없이 챙겨왔습니다. 대한민국 의정대상, 4년 연속 국정감사 우수의원상 및 대한민국 헌정대상, 당과 한동훈 비대위원장으로부터 성실함, 탁월한 기획력, 남다른 추진력을 인정을 받아 총선 공약개발본부 지역발전공약소통단장으로 임명되었습니다. 민주당은 지난 4년 내내 민생은 외면한 채 묻지마 입법으로 정부의 발목을 잡고 특권과 탄핵 주장으로 정쟁만 일삼고 있습니다. 386 운동권의 카르텔과 특권 정치를 심판해 주십시오. 동료 시민 여러분의 힘이 국민의 힘입니다. 더 큰 울주를 다 함께 만들어 갑시다.
물론 예비후보 등록하셨죠?
안 했습니다.
아직 안 하셨죠? 곧 하실 겁니다.
예. 아직 공천 확정되면 예.
그때 하실 겁니다.
왜냐하면 오늘은 사실은 출마 기자회견 하는 것도 토요일 날 저희들이 면접이 있지 않습니까? 국민들께 보고 드리고 면접을 보는 게 그게 맞는 것 같아요.
늦으신 거 아닙니까? 좀 여유, 너무 그게 여유가 있어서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?
아니, 여유가 있다는 것보다도 예비후보 등록을 하는 게 장단점이 아니겠습니까? 좀 저희들이 장단점을 파악을 하고 늦어도 되겠다.
당 내부에서 경쟁이 좀 없다. 그래서 좀 여유가 있는 거 아니냐.
꼭 그런 것만 아닙니다. 뭐 선거라는 게 항상 2% 부족하다는 마음으로 열심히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여유가 있다 없다 이런 차원하고는 다릅니다. 치열하게 싸워야죠.
이전 21대 총선의 득표율이 지금 보니까 52.74% 맞짱 뜨게 될 분이 전직 군수란 말입니다.
예. 예. 예, 예, 예.
쉽지가 않은 선거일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.
예, 예.
어떻게 진단하세요?
그렇다 녹록지는 않습니다. 항상 2% 부족하다는 심정으로 열심히 뛰도록 하겠습니다.
예비후보 등록은 언제 하십니까?
그러니까 면접 보고 다음
다음 주 목요일 좀 발주하시겠네요. 그죠? 예비후보 등록을.
상을 봐야죠.
공천 확정되고 나간데 하시는 거 아닙니까?
제가 한번 여쭤볼게요. 어느 게 하는 게 맞겠습니까? <clears throat> 면접 보고 바로 하는 게 맞습니다.
공약단장으로 보직을 맡게 되신 때 자천입니까? 아니면 누구로부터 추천받은 겁니까?
공격단장 전화가 와서 한번 맡아주시오 했을 때 저도 부담스러웠습니다. 지역을 누비어야 되는 그 시간에 서울에 잡혀 있다는 게 너무 좀 그런 부분에서 안 한다고 했어요. 사실. 당이 요청을 하고.
17년 경찰대 학장 신분으로 선거법 위반 혐의가 있다.
<laughs> 2017년 11월 달이면 제가 경찰대학 학장, 그리고 제가 2017년 12월 달에 나왔거든요. 현실적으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여력이 별로 없잖아요. 만약에 그렇다 칩시다. 황운하라는 사람은 경찰 공무원 제복을 입고 나와가지고 선거운동에서 당선되어 좀 하잖아요. 그게 무슨 문제입니까?
지금 민감한 시기에 이런저런 기슬 우리 서로서로 너무 험담하지 말자. 저희들도 그걸 그런 식으로 끌어내려면 많은 게 있겠죠.
잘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